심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음, 그 올라간 그만큼에 해당하는 자기 그 심화 작업이 돼 있냐는 게 더 중요해요.
그렇죠. 보편적.
그러니까 대충 얘기하면 계제에 올리는데 오 년 걸리면 심화 작업도 오 년 걸려요. 아니면 심화 작업 언제까지 될지 알 수 없게 돼버려요. 오히려 심화 작업이 더 오래 걸려요. 계제 올리는 것보다. 그게 이게 영혼 바뀌고, 쉽게 말하면 혼 바뀌고 백 바뀌고 육체 바뀌고 이렇게 바뀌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안 바뀌어져요. 왜 바뀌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바뀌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혼이 뭐냐면 혼이 뭐냐고 물을 때 혼이 뭔지도 몰라요. 그냥 사람 죽을 때 나가는 게 혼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이제 짜증나는 거죠. 그, 그런 게 혼이 아니거든요. 아까 말한 신의 개념이 혼이에요. 뭘 이해하고 있냐고, 이 세상에 대해서. 네가 이해하고 있는 그만큼이 네 혼인 거지, 눈에 보이는 그 뭐 영적인 뭐 영안에 보이는 그 네 모습 비슷한 게 그게 혼이 아니에요. 그, 그딴 건 필요 없어요. 중요한 건 네 지식이에요. 뭘 알고 있냐고요. 그리고 백이라고 하면 백도 마찬가지로 귀신 나부랭이가 아니란 말이에요. 백도 네 관념체계에 해당하는 심리, 심리체계, 그러니까 무의식에 해당하거나,
아, 그러니까 제가, 제가 말하는 건 그런, 그, 저기, 계제 저기에서 몇몇만 양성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심화 작업 때문에 하는 거죠. 그게 더 중요한 거죠.
그렇지.
중, 그 수직적으로 올라가는 것만 보는 게 아니라 하나 올라가면 그만큼의 심화 작업이 필요한 거고, 그렇게 되지 않으면 쓸모가 없다고요.
그런 게 아니라, 예, 어떤, 그렇죠.
쓰려고 하는 건데. 쓴다는 게 뭔가 이 사회나 이 세상에 뭔가 하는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계제가, 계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게 맞는 게.
그래서 그렇죠. 그게 계제가 중요하대요. 그렇게, 그렇게 해서 계제가 중요하다고요.
아, 제가, 제가 그때 그 사상의학 저기 하는데, 어쨌든 이제마가 태양인, 뭐, 태음인, 소양인, 소음인 저기에서, 이것도 수직적인 사, 사고잖아요. 농공이니까.
그건 잘 모르겠어요. 실제 사고인지 아닌지.
아, 그래서 사람들이 다 태양인을 되고 싶어해. <laughs> 근데 태양인 소수야.
어떤 의미로 태양이 되고 싶어 하느냐가 있겠죠. 근데 태양이 이렇게 똑똑하거나 그렇게 말하면 이것은 보이는데 그렇지 않던데.
그렇지 않아요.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보면 다 모든 게 하나씩 단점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면 똑같이 보면.
어, 희소성이 있잖아요. <laughs> 태양이 희소성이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그게 수직적인 사고라고요.
<laughs>
네. 수평적으로 보면 다 어쨌든 다 거기서 거긴데, 추구하는 건 음양 화평지인이랄까.
네. 이거 추구하는 것을 추구하는 사람이 별로 없는 것도 되는 거죠. 뭐, 머리 좋은 걸로만 얘기하면 소음인이 세상을 보는 머리 좋은 방법과 태양인이 생각하는 머리 좋은 방법이 다른 거예요. 보는 머리는 좋은 거 똑같은데 보는 원하는 원하는 지식이 다른 거 되잖아요.
그럼 계급이 나, 나와요. 계제가 소위.
근데 사람은 구분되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렇죠. 구분이 되는 것도 사실인데,
아까 말한 대로 태어나는 몇 번 태어나는 거하고 또 뭘 추구하는 거에 따라서 사람은 구분이 돼요.
예. 그렇죠. 그, 그것도 되는데, 그걸 또 수평적으로 그걸 받아들이면 되는데.
그러면 불평등하다고 그래요.
아, 예. <laughs> 여자로 얘기하면, 소음, 자기는, 자기는 소음인이라는 <laughs> 소리를 듣고 싶은데, <laughs> 당신 소양인이야, 이렇게 하면, 이제, 안 좋아한다는 거야. 소음인이, 어쨌든 간에 그런 거, 소음인이든 소양인이든 그건 상관없이, 자기에 맞게 생활, 생활해서 병만 안 걸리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선생님, 저 이기설 여기 쓰신 거, 어, 그냥 일반적인 관심인데요. 그 저 주기설하고 주리설이 있잖아요.
네.
그 주기설하고 주리설의 관점을 서로 다른 관점을 취하면 그것이 내 수행에, 내 삶에 어떤 차이가 생기는 것인지 궁금해서.
음, 주기설을 하면, 음, 세상을 좀 더 현실적인 면으로 추구하는 사람이 돼요. 현실적으로 이득이 되는 거, 아니면 성공되는 거, 또 사람들한테 영향을 줄 수 있는 거, 그런 면을 추구하게 되고, 주리로 넘어가면 우선 마음부터 보겠다는 거죠. 도덕적인 거나 윤리적인 거 따지게 돼요. 그렇게 돼요. 조선시대 사단 논쟁 따진 이유는 주리로 보기 때문에 그래요. 먼저 사람이 착하네 안 착하네 요거 따지는 거예요. 그건 기 입장에서 상관없어요. 네가 착하든 말든 네가 어떻게 하는 행동에 따라서 다르다고요. 뭐 심하게는 그 원래 이게 또 있는 얘기, 그 논문, 어, 학설적인 얘기인 건데 꼴리다 보면 맞겠지 그래요. 그게 기예요. <laughs> 꼴리다 보면 잘 꼴리면 선한 거고 나쁘게 꼴리면 악한 거예요. 그래 보면 되는 거지. 뭘 꼭 사람을 착해야 되네, 안 착하면 안 되네 이게 따지는 거예요. 그건 이쪽에서나 따지는 거예요. 이론적으로만 들어가서 사람을 주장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 사람 자체가 어떻다는 걸 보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된다고 미리 정해놓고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 성향으로 나아가게 돼요. 주리로는. 주기로는 그냥 그 사람에게 관심이 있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뭐 지금 흐르는 현대는 소통의 관점, 아까 소통 얘기하셨는데 소통의 관점에서 보면 어, 주기설의 관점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는 것이 훨씬 소통이 더
지금 이미 주기에 가까운 거예요. 과학적인 거, 경제적인 게 모든 게 다 현실적인 이득이나 현실적으로 나한테 도움되는 걸 찾고 있는 거잖아요. 관념적으로 이게 옳으네, 이게 좋은 것이네 하면서 이념적으로 따지는 걸 상당히 싫어하잖아요. 그게 밥이 나와 떡이 나오냐고 하면 할 말이 없어요. 너 혼자, 혼자 고고하게 앉아가지고 착한 척이나 아니면 깨끗한 척 하는 거예요. 요즘 그런 거 인정 안 하잖아요. 물론 인정할 수 있어요. 정신적으로, 그러니까 양심적으로나 아니면 다른 이면적으로 역시 저렇게 살아야 된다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 문제는 굶어 죽어요. <laughs> 그러니까 솔직하지 않은 건데 우리나라에서는 솔직하지 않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는 당연히 현실적인 면, 경제적인 면을 추구하면서 말로는 아닌 척 하는 거죠. 착한 게 중요한 거고 사람은 선해야 되고 뭐 깨끗하게 살아야 된다고 말을 하죠. 지금 정치인들한테 되는 그 잣대요. 정치인들 깨끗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 그런 면이 있는 거예요. 내가 보기에는 그냥 미쳤어요. 왜 그들이 그렇게 깨끗하게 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게 비판하는 그 사람도 그렇게 뭐 깨끗해 보이진 않거든요. 다른 사람 허물을 엄청 뭐라 그러고 지 자신의 허물은 상관없잖아요. 그런 면에서 봐서는 분명히 자기 기만이에요. 이미 주리를 보고 있는 거잖아요. 남은 주리를 봐요. 이 사람은 착해야 된다고 봐요. 안 착하면 욕하고 아주 죽일 듯이 해요. 근데 자기 자신은 아무 상관없어요. 나쁘긴 돈만 있으면 되는 거죠. 돈 벌기 위한 수단 방법 안 가리는 거예요. 남은 수단 방법 가려야 되는데 나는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아, 자, 어, 맞나 이게? 나는 안 가려도 되지만 다른 사람은 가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 그게 거꾸로잖아. 나는 주, 주기론이고 상대방은 주리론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도 돼요. 기만이잖아요. 우리한테는 다 그러고 있어요. 일, 일관성이 없어요. 일이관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치처럼 오도 일이관지 이게 안 돼요. 내적인 면, 외적인 면, 나한테 적용하는 거, 외부 사람 적용, 적용하는 거, 이게 관, 일이 하나로 통해야 되는데 안 되죠. 일이관지가 안 되죠.
가끔 우리 사회에서 어떤 큰 사건들이 발생하는데 예를 들면 뭐 최근에 뭐 세월호라든지 아니면은 뭐 군에서 있던 사고든지 일어나는데 그런 것들이 우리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이렇게 비로 짐작을 해볼 필요가 있, 있을 텐데 그런 걸 어떤 짐작하는 방법, 그걸 지난번에 선생님 표현대로하면 추상화하는 방법을 어떠, 어떻게 그걸 그렇게 추상화해야 되는지 그런.
네.
그런, 음, 그런, 어, 그런, 그렇게 나아가는 어떤 추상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제가 물어보고 싶습니다.
글쎄요.
그걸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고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모르, 저도 잘 설명하기가 어려운데. <laughs> 그냥 어떤 의미가 있냐고 말하는 것처럼 들리는데.
음.
앞으로 어떤 의미가 있을 거냐고 그렇게 말하는, 그렇게 질문하는 거라면, 음, 두고 봐야 되는 거죠. 그럼 미리 이렇게 될 거라고 말해버리면 안 되는데. <laughs> 그건 자기가 봐야 되는데. 자기가 봐야 그게 자기 지식이 되고, 내가 봤으면 거기에 내가 어떤 그 한 발 디딘다고 해야 되나? 거기에 책임이 지게 되는 그런 면이 있는 건데.
그게 일종의 그 천인합일의 입장에서 바라볼 수 있느냐 그런 것, 그런 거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박근혜가 된 거, 그리고 세월호라든지 임병장 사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의도된 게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네. 네.
그리고 그 의도된 것, 것이 있다라는 거는 이 천인, 천인합일을 이룬 사람의 입장에서 어떤 나라에 영향을 준 거죠. 제 생각했을 때.
네.
그래서 이 천인합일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런 것들을 의도해서 어떤 나라에 변화를 주는 건데, 그, 무슨 말을 하려고 했지?
범주를 벗어나.
왜 그러냐고 따, 왜, 왜 그러냐고 따진 거야? <laughs>
따진, 따진다기보다도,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볼 수 있다는 거죠. 그, 그렇게.
보기 위해서 이 공부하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어, 자체는 권력욕이라 그랬잖아요. 권력욕이라는 게 이 세상을 지배하기 위한 거예요. 그 지배를 나쁘게 본 게 아니라 아리스토텔레스식으로 인간의 선한 덕목이에요. 그러니까 독재나 아니면 상대방 억압하는 개념 자꾸 이게 지배를 생각하니까 이상하게 생각하는데, 리더라는 게 있잖아요. 인도하는 거예요. 인도라는 개념을 쓰면 좋은 의미가 있어요. 좋은 쪽으로 인도하는 거잖아요. 아는 만큼, 내가 아는 한에서. 그러니까 지배하는 방법에 의해서 좋고 나쁨이 있는 거지, 지배 자체가 나쁘다 좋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런 면에서 또 그러니까 자천이 권력욕인 것은 지배하겠다는 거고, 그 지배는 세상에 대해서 내가 옳은 방향으로 이끌거나 내가 생각하는 쪽으로 이끌고자 하는 욕구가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제 현실적으로 정치인이 돼서 하면 좋은데 지금은 그렇게 되지 않았잖아요. 원래 과거에는 다 그렇게 돼 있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수도한 만큼 정치에 입문되고 만큼 올라가서 이 세상을 이렇게 이끌어가는 게 맞는데, 지금은 상당히 그게 안 돼 있거나 뒤틀려 있는 건, 그 뒤틀려 있다고 하거나 잘못되어 있는 부분이 그 부분이 그것도 고쳐야 돼요. 그걸 이제 지금부터라도 아니면 이후에 후세를 위해서라도 그 어떻게 바꿔나갈지, 어떻게 해야 도 닦은 사람들이, 도 닦아서 어느 정도 경지에 이루고 엄밀하게 공부한 사람들이 거기에 가서 정치를 하게 할지가 이제 고민해 봐야 되는 건데, 그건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예요. 앞으로 어떻게, 어떤 교양을 가진 사람들이, 어떤 경지에 이룬 사람이 세상을 일으켜 가게 해야 되냐는 거예요. 그리고 뭐 그건 그거고, 지금, 지금으로서는 이제 천인합일의 개념으로 얘기하면 내가 이해한, 내가 보게 된, 그리고 알게 된 거에 의해서 그들의 그런 사건이 이루어지고 이렇게 하는 거는 우선은 음, 태극, 아까 말한 태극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계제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건데, 우선은 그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수련 방법 과정상으로 얘기하면 파조선 얘기했잖아요. 중맥 열리는 거예요. 중맥이 내외일치한다고 했잖아요. 내외일치가 내 안에 있는 거와 내 외부 하는 거하고 일치시킨다고 했잖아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내가 생각하는 것이 외부에 벌어진다는 뜻이 돼요. 아리아식이거든요. 유식하게 해요. 그러니까 상근과 견본이 똑같다는 거예요. 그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나중에 내가 생각하는 것은 외부 사람 생각하거나 외부 사람이 외부에서 생각하는 건 내가 생각하거나 아니면 이게 꼭 다르게 얘기하면 내 생각을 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생각하게 하거나 어떤 사람의 생각으로 인해서 날 생각하게 만들거나 이 전이가 일어나, 일어나게 된다고요. 이걸 할 수 있고요. 이걸 운영할 수 있고 제어할 수 있는 거예요. 이 과정을 하나 거쳐가는 게 첫 관문을 넘어간 게 그 중맥이에요. 그 파조선이라고 했다고요. 외부와 내부를 일치시켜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 넘어가서 이게 그 힘을 확장해 나가는 거예요. 그 금단이 이루어지고 하는 것 하나가 그거예요. 단순히 생각만 왔다 갔다 하거나 외부, 외부에서 영향 주고받는 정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세상으로 흘러가게 또 약간 세상을 틀어버리는 거예요. 그, 그 정도까지 가기 위해서는 막대한 양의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 쉽게 말하면. 근데 그 에너지라는 게 그걸 한마디로 말해서 금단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솔직히 자천하는 사람이라면 대부분 다 그거에 대한 욕심이 크잖아요. 솔직하게.
있죠. 그렇죠.
솔직히 거의 그것을 위해서 한다고 하더라도 크게 과장은 아니에요.
원래 그것 때문에 생긴 게 자천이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옛날 고대인들이 수, 공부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 공부라는 게 도 닦는 거예요. 왜요? 이렇게 해야 세상을 움직인다니까요? 아, 지금 사람들은 그 정치학 배우고 행정학 배우고 이걸로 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 그건 지금 사람들의 지식인 거고, 옛날 사람들은 애초에 이 지식, 이론과 현실의 구분이 없었다면, 없었다고 하면, 저 같으면 이렇게 하셨을 거란 말이에요, 애초에.
그럼 이렇게 알고 있는 게 도라고 생각할 거라. 저, 원래 그 한문에 정치할 정이나 발할 정자라는 게 도에 해당해요. 정치의 정자가 도란 뜻이었어요. 그러니까 세상을 정치하게 하는데 정치라는 개념이 뭔데요? 그리고 세상을 내가 이끌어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이끌어 가려면 이끌어 갈 만큼 내가 소양이 있어야 되고, 그 소양이라는 게 내가 얼마나 이 세상에 지배할 수 있는 중요한 게 천지참여가 있어요. 성인이 한다는 천지참여요. 이게 세상을 지배한다는 뜻이잖아요. 응, 천지참여, 참여된다고 하는데 참여된다는 게 좋게 말하는 거고 다르게 말하면 지배한다는 뜻이에요. 그 얘기가 그게 정치예요. 그게 도인 거고 그게 자천이에요. 그 세상을 정치하거나 참여하거나 지배할 생각이 없는데 도딱반 됐으면 그게 이게 좌절돼서 산속에 처박혀가지고 도인 되는 거고, 그 그런 거 필요 없다고 했잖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그 질문이 오면 내 질문에 뭐 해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아까 말한 오행 얘기했는데 다르게 다른 걸 얘기하면 오행 얘기했잖아요. 내 시간이에요. 이 세상에 객관적인 시간 같은 거 관심 없어요. 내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좀 이게 얘기하면 박근혜가 있으면 박근혜와 나와 관계된 시간이 있게 돼버리는 거예요. 내가 천인합이 돼서 그 상태에서 박근혜하고 관계된 것을 보게 되면 이, 내가 어느 정도 그, 그 사람의 생활, 그로 인한 우리나라 정치에 관여를 하고 있는 건데 그게 내가 본 시간대에서 이루, 이루어지고 있는 건 이건 내 시간이에요. 객관적인 시간과 상관없어요. 내가 박, 박근혜와 관계된 이거, 저, 이거 나가 되는가? <laughs> 잘 모르겠네.
그러니까 재밌다.
이거 이게.
아, 이걸, 이게 웹에 올려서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오해 소지가 많이 큰데, 근데
그러게. 편집하면 되지. 응, 편집하면 돼요.
근데 그, 그래서 그걸 설명하게 되면,
그러니까 박근혜가 도인된 게 아니라 현일님이 박근혜를 세운 거야.
그렇게 말해서 그건 제 시간이라고요. 내 시간 내에서는 그렇다고요.
현일론을 세우기 위해서.
그래서 따지고 들어가면 그 시간이 어떻게 시작되냐면, 그 이전에는 모르겠는데, 그 박정희가 뒤질 때까지, <laughs>
<laughs> 이게 이제 끊는다니까 막말하네. <laughs> 안 끊는다고
아니, 어, 박, 어, 그, 그 대통령 돌아가실 때, 그때 칠십구 년이긴 한데, 칠십구 년에 내가 몇 살이었, 몇 살이 되는 거지?
편집한다니까 막말해.
일곱 살이었나? 일곱 살이 되는데 제가 학교 들어가거든요. 근데 초등학교 일곱 살에 들어가는 거가 되거든요. 내 사회생활 첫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게. 그러면 너무 멀면, 박근혜가 그 국회의원 정치를 하겠다고 선언해서 나온 게 구십팔 년도예요. 제가 삼촌이 일하러 오라 그래서 사복에 들어간 게 구십팔 년도예요.
그렇게 시작돼요.
그러니까 현일로는 천, 그 천원계에서 놀고 박근혜는 현상계에서 놀고.
그리고 그 이천 년 넘어가면서부터 박근혜가 정치적으로 입지를 구축할 때마다 그 신들과 한 일이 있어요. 이런저런 하면서 미리 설정해 놓은 게 있었죠. 그때 이미 박근혜가 어디까지 간다는 걸 정해놨어요. 거기에 이명박도 들어가요. 이명박이 처음에 시장 들어올 때 그때 봤어요. 그래서 내가 좀 그, 왜? <laughs> 왜? 왜냐고 물어봐도 대답을 안 해주던데.
아, 이명박을 왜 넣냐면.
그 어떤, 그때부터 정해, 저는 정해지는 게 이렇게 오고 있는 거고, 전 원하도 원하지 않든 거기에 합류됐어요. 그때는 딱히 원하진 않았어요. 그런 걸 잘 몰랐고요. 그냥 그런 걸 보면서 이해하게 된, 된 거죠. 나의, 나와 이 세상에 움직이는 거와 내가 알고 있는 거, 내가 정보를 얻어가고, 그리고 그, 그로 인해서 어떻게 될지를 느끼는 거, 보게 되는 거, 이것이 단순히 내가 미래를 보는 게 아니라 그들의 계획, 아니면 나도 포함한, 나도 분명 거기에 원치 않, 원, 원하든 원치 않든 일원이 돼가지고 이 계획을 짜고 있는 이 현, 그 상황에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계획을 짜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단순히 내가 원해서 들어간 것이 아니라고 하면서 무책임하게 돌아갈 수가 없다고요. 나도 거기에 일말의 책임이 있다는 거죠. 이게 단순히 이런 식이 아니라 철학적으로도 그게 말이 돼요. 철학적이라는 게 사르트가 뭐라 그랬냐면 존재하는, 존재하는 것엔 변명이 없다고 그랬어요. 내가 그 부분 나와 미세한 것뿐이고 넘어 너머의 관계라고 해서 나가 책임이 없는 거냐면 그렇지가 않다고 했어요. 그런 식으로 말할 수가 없다고 해요. 내가 자유로운 만큼 난 이 세상에 책임이 있다고 했어요. 어딘가 전쟁이 벌어져 있는데 이게 나와 책임이 있는 거냐 없냐는 그렇지, 그렇지 않다고. 다 나와 책임이 있다고요. 이 세상에 있는 것인 한 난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과 관계돼서 난 책임이 있어요. 이미 이건 철학적으로도 그 논, 논쟁을 하는 사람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단순히 이상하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좀 더 근원적으로 책임감을 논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걸 느끼거든요. 어떤 서로 흘러가거나 어떻게 될 거라는 걸 알면서도 거기에서 내가 그, 그 참여하고 있고 일종의 천지 참여되어 있는 참여하는 방법들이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가요. 계속. 한 번 시작했으면 계속 가야 돼요. 네. 그, 계속. 그래서 뭐, 작년인가 재작년에 대선 때 사람들이 안철수를 밀고 싶어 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연초부터 저는 그랬거든요. 박근혜 될 건데? <laughs> 난 돼야 됐으면 좋겠는데 그랬죠. 박근혜가 좋아서도 아니고 그에 대한 뭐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딱히 있는 건 아닌데 이미 정해져 있거나 계획한 게 있는 것도 사실인 거고 그 계획을 봤을 때 이유는 그랬어요. 아직은 진보하는 사람들이나 세상을 바꾸고자, 바꾸고자 하는 사람들이 갈팡질팡이에요. 안철수를 내세워서 바꾸려고 하는 것 자체가 저는 기분 나빴어요. 그렇게 한 사람을 통해서 세상을 바꾸려고 하지 말라고요.
<laughs> 그렇게 세상 바뀌지 않아요. 정대전한테, 정대전이 지금 한때 누구 얘기한 것처럼 세상 그렇게 쉽게 안 바뀌어. <laughs> 드라마에 그렇게 나오던데, 네, 그렇게 쉽게 안 바뀌어요. 그렇게 메시아나 누군가를 통해서 자기의 욕구를 해소하려고 하지 마세요, 말라고요. 네가, 네가, 개개인이 바뀌지 않는 한 이 세상은 변하지 않아요. 박근혜 당선시킨 건 개개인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안 바뀌었는데 박근혜만 혼자 안철수가 대통령 된다고 해서 안철수가 뭘 할 수 있는데요. 노무현처럼 되지 않으면 다행인 거죠. 노무현만큼의 조직도 없었는데, 노무현만큼의 이게 정치적인 능력과 조직이 없었는데, 있었는데도 노무현이, 그래도 노무현은 그렇게 얻어 터졌는데, 좆됐잖아요. 예. 그러면 안철수는 뭐가 될 것 같아요? 안철수는 더 쉬울 거 아니에요. 가지고 노는 기가.
내 생각은 아닌데. 박근혜 빼기 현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제가 도와줄 생각은 없는데요. 도와줄 생각이 있는 게 아닌 거죠, 이건.
아니, 도와주고 안 도와주고 아니라 현상계가 그렇게 나타나.
그렇지만 말을 아 다르고 어 달라요. 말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져 버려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laughs> 이상한 얘기만 하고 있으면 안 되는데. <laughs> 이거, 이건 빼야 돼요. 여기 넷이 넘은 거 빼야 돼요.
그 저기 이명박이 그 사대강 공사한 것도 지금 굉장히 부작용을 많이 일으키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부작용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명박이 당선될 때부터, 되게 하려고 할 때부터 사람들이 그걸 원했잖아요. 사대, 사대강을 원했다고요. 굳이 사대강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들이 이명박한테 바란 게 그거잖아요. 토목공사를 하고 토목공사에 의해서 자기한테 돈이 들어오길 바라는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는 지금 토목공사 돌아가는 면이 많잖아요. 노가다, 노가다나 아니면 뭐 그런 건설업이나 토목공사에 의해서 우리나라가 그 경, 그 돈이 돌아가는 게 얼마나 많은데 그쪽 세계에 있는 사람들은 다 이명박을 당선시키면서 생각한 게 그거예요. 그로 인해서 내가 하루라도 더 일당을 일, 일을 하고 그래서 벌어먹을 게 생긴 거예요. 맞잖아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이명박 욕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대강을 이제 와서 뭘 해서 뭐가 되는데 우리가 원한, 그 당시에 원했던 게 그만큼인데. 처음엔 저 독천에 일하러 갔을 때 거기 같이 일하는 사람이 하는 얘기가 이명박이 당선되된다고 얘기하더니 막 그냥 그러고 <laughs> 전 집에만 있다가 갑자기 나가서 사람들 얘기만 듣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왜, 왜, 그러면 또다시 포스트 박정희를 원한다면서 노무현의 반, 반대급부로 노무현 너무 유약해 보이니까 강력한 리더십을 원한다면서 이명, 이명박을 쫓는 걸, 그, 추구하는 걸 보고서 사람들 생각을 너무 웃긴다고 하거나 아니면 너무 가지고 놀기 쉽다고 생각하는, 첫 생각은 그랬어요. 너무 가지고 놀기 쉬운 거 아닌가? <laughs> 사람들이 너무 일차적인 반응만 하네, 이렇게 되는 거죠. 때리니까 아프다고 하고, 힘들게 하니까 힘들게 안 하다가 찾아가고, 단순히 그 정도의 반응이요.
박근혜가 자기 사람들 옹호하는 것도 이유가 있죠.
몰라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그게, 이거 때린다고 해서 울기만 하는 거예요. 아니면 단순 사회적인 반응이요. 반응만 하고 있잖아요. 사람은 반응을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할 반응에 대해서 판단하거나 검증하는 거나 스스로 그것이 어떻게 할지를 할 수, 그 브레이크를 걸 수 있는 능력이 인간에게 있는 건데, 그걸 하지 않는 한 언제까지 똑같겠죠. 사회가 힘들면 힘들다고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똑같아요. 그게 세월아 가지고 애들이 그러는 것처럼 돈이 그렇게 좋냐고 했을 때 사실 어른들은 좋다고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겉으로는 좋다고 안 하잖아요. 근데 반응은 똑같잖아요. 힘드니까 경제가 힘들다고 하고 어떻게든지 경제를 발전시켜야 된다고 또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 단순한 반응이에요. 경제가 힘들든 먹고 사는 게 힘들든 그것보다 중요한 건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걸 생각 못 하는 거 아니에요. 안 하려고 하잖아요. 지금 당장 힘든 것만 생각하고 거기에 대한 해소법만 생각하잖아요. 단순한 반응을 한다고요. 힘드니까 힘들다는 얘기만 한다고요. 힘들어도 지켜야 될 게 있다는 얘기는 안 한단 말이죠. 단순 반응이에요. 그만하고 이제 집에 안 가세요? <laughs>